선생님, 뭐 하시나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 선생님 많이 도와줬요.
도화선녀님, 선녀님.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흥얼거리는.
아, 근데 그 옆모습이 정말 선녀님 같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워낙에 털털하신 성격이셔서 저런 게 다 연기예요, 저거는.
네, 저 맞아요.
이쁜 척을 못 하세요, 원래.
연기예요, 연기. 저 이쁜 척 잘해요.
<laughs>
다른 거 잘하죠. <laughs> 못해, 못해. 정말 오글거립니다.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금아씨김윤희입니다. <laughs> 이쁜 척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식사하시는데 죄송해요.
식사 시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도 뭐 간식이라도 잡수시겠다고. <laughs> 죄송, 침까지, 아, 저 코로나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시청자분들께 인사하실 때 속눈썹이 오늘따라 거의 한 2cm 정도 <laughs> 붙이셨나요, 속눈썹을?
네. 네. <laughs> 아니, 저는요, 사실 제가요, 똥손이라서 제가 화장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
네. 네.
아니, 여기를 덜 발랐든지, <laughs> 뭐, 코 옆이 낀다든지, 뭐 눈이 완전 번져갖고 여기가 시커멓다든지 못해요, 못해.
아, 코 옆에 낀다든지. 네네.
근데 제가 이제 메이크업 선생님을
초빙을 해서.
부탁을 드리는데, 이걸 얘기를 굳이 안 했던 이유는 이제 여러 많은 분들이, 저는 그 얘기가 제일 듣기 싫거든요.
네. 네.
남의 사주팔자 들여다봐주는 년인데 무당년 주제에 어디 사치를 부리냐, 이런 얘기가 듣기 싫어서 안 밝혔지만 밝히겠습니다.
네. 아.
<laughs> 메이크업 선생님 사였어. 유명하신 분입니다. 죄송해요.
그냥 금수저라고 하세요.
저요?
네.
저 금수저 아니에요. <laughs>
그럼 이 여러분들 2월 달에 운세를 한번 빠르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빠르게 하겠습니다. 신령님들 도와주옵소서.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네. 네.
원숭이 띠신 분들이요, 악삼재였잖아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로 악삼재고요.
맞아요.
그렇지만 정말 바빠요. 그리고 사업이 자꾸 보여져요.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 사업을 또 벌린다.
네,
아니 진짜 내 걸로 된다. 이런 이야기들.
네.
그리고 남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내가 또 생각지도 못하게 뭔가를 맡게 된다.
아.
중요한 걸 맡게 된다.
네네.
아니면 내가 책임자가 된다.
<gasps>
라든지, 아니면 내가 진짜 사장으로 올라간다. 라든지, 뭐 이런 게 좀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 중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요,
네.
조심은 좀 하셔야 돼요.
어떤 부분이요?
금전에 손재수가 있다.
아,
그러니까 2월 달만큼은, 특히 올해만큼은 어딘가에 투자는 금지.
네. 투자는 하지 마시고.
네, 투자는 하지 마시고.
네. 어,
네, 그렇지만 부업으로 내가 뭔가를 새롭게 한다.
네.
그거는 찬성.
부업으로 뭔가 다른 사업을 일을 하면, 네.
일, 네, 일거리는 괜찮지만 내가 눈먼 돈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는 금지.
근데요, 선생님, 회사원들의 대화 50%가 주식 얘기래요.
네, 맞아요.
서로 모이면 어느 거 샀어 이런 거 물어보고 어디 거 괜찮대 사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네.
그렇게 돼버렸어요. 제 눈물이 날 것 같지만 세상이 그렇게 됐습니다.
네.
네.
어, 그 회사원들끼리도 그 주식을 안 하면 대화가 안 섞인다고 하던데, 그럼 남들도 막 돈 벌었다 그러면 나도 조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들죠, 들죠.
왜냐면 월급쟁이들이 큰 돈을 벌기가 힘들잖아요.
힘드니까요.
네.
맞아요.
어떤 투자수를 한번 알아보려고 그런 경우가 괜찮다고 하는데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올해 그거는 금지.
네.
네.
그렇지만 다른 투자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부업을 갖는 거는 찬성.
아, 부업이라고 하면 약간 뭐 인터넷상에서 뭘 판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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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사업이 됐든 아니면 내가 누군가가 뭐 사업을 할 건데 투자금을 주고 그걸로 이제 주식을 받는다든지 그거는 괜찮아요.
네. 네. 아, 네네. 아,
근데 내가 직접 투자를 해서 내가 직접 주식을 골라서 하는 건 금지.
아,
대신해서 받는 거는 찬성.
네네.
네, 이런 내용이죠.
아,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악삼재라고 하셔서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너무 많죠?
네.
너무 많아요. 그런데 자꾸 새로운 것들이 자꾸 보여져요.
음, 네.
보여지고 엄청나게 바쁜.
엄청 바쁜.
네.
네.
금전을 또 그만큼 내가 바쁘게 움직인 만큼 벌어들이는 그런 게 좀 보여집니다.
네네. 아, 또 원숭이띠 여러분들 애정의 온기는 어떨까요?
네. 애정의 운기는 사실 이게 새로운 운기가 들다 보니까요.
네.
이게 사람들도 바뀔 수가 있어요.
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바뀐다.
어, 네.
그럴 수 있으니 지금에 있는 인연들하고 좀 내가 만족이 된다면 잘 관리 잘 하셔서 잘 잡고 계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네, 그렇지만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
네.
좀 이런 이야기를 좀 해주시네요.
네.
네.
마지막으로 취업을 앞두신 젊은 원숭이띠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취업 쪽으로는 사실은 힘들어 보여요.
음, 네.
네.
눈을 조금 낮추면 괜찮을까요?
낮추면 괜찮지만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이 노력을 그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아쉬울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낮춘다고 해도 거기서 거기이실 거라서 조금 좀 힘들 수가 있다.
음,
합격의 온기가 약간 힘들 수 있다.
네네. 합격의 운기가.
네.
아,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원숭이 띠신 분들, 아, 특히 원숭이 띠신 분들 정말 힘드셨죠.
네네.
여기저기 치이고 사시느라.
네.
그렇지만 힘내셔야 돼요. 왜냐면 삼재는 곧 지나갈 거고 이 삼재를 겪음으로써 경험은 돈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 경험을 잘 기억을 하셨다가 또 다른 시험이라든지 또 다른 안 좋은 일이 생기셨을 때 잘 대처를 잘 하시는 공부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올해는 특히나 2월 달부터는 더욱더 많이 바빠지시고 더욱더 많이 다니실 것으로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움직인 만큼 금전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잘 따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내세요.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